다리미패밀리 리뷰와 예고입니다. 다리미패밀리 이다림이 시력을 되찾았지만 서강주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술에 취해 열불이나 이까짓 전기세 아끼면 뭐하냐며 에어컨을 켜려던 고봉이는 그 안에 숨겨진 현금 다발을 발견하고 깜짝 놀랍니다. 안길래와 이만득은 며느리 고봉이에게 숨긴 돈을 들키게 됐고 돈이 어디서 나게 됐는지 사실대로 털어놓으며 이 돈을 다시 묻을 거냐면서 고봉이의 눈치를 봤습니다. 고봉이는 돈이 없어서 다림이 수술을 못 시켜주고 있는데 이 돈을 다시 묻으면 제가 엄마냐며 이 돈을 쓰겠다고 합니다. 안길래와 이만득은 반가워했고 다림이가 남들처럼 살 수 있다는 거냐며 이제 다림이 눈 뜨는 거 보고 죽을 수 있어 행복하다며 기뻐했습니다. 고봉이는 팔억만 쓰고 무슨 수를 써서라도 다시 채워넣겠다며 감격했습니다. 고봉이는 이 상황이 믿기지 않는 듯 잠자리에 들지 못하고 자꾸만 에어컨에 숨겨진 돈을 확인합니다. 세탁소 씨씨티비의 파일을 삭제해 돈을 가지고 들어오는 장면을 없앤 고봉이는 자고 있는 이다림을 깨워 병원에 데려가는데요. 수술을 받을 수 있다는 말에 이다림은 진짜 예전처럼 볼 수 있는 거냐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한편 돈을 숨긴 지 하루 만에 들켜버렸다는 사실에 불안해하던 안길래와 이만득은 돈을 다른 곳으로 옮기자며 혹시 모르니까 다림이 수술비 팔억 원만 따로 빼두자고 입을 모읍니다. 돈을 꺼내려던 두 사람은 갑자기 찾아온 서강주를 보고 놀라 당황해 기름통을 쏟았습니다. 서강주는 자신이 맡긴 세탁물 속에 들어있던 라이터를 찾았고 혹시 라이터에 물이 들어가지 않았는지 켜보던 서강주가 바닥에 떨어뜨리며 화재가 발생합니다. 안길래와 이만득은 불에 타들어가는 현금을 보며 절규했고 서강주는 안길래와 이만득을 구하려다 연기를 마셨습니다. 세 사람은 병원에 실려갔고 고봉이가 이를 알고 찾아오자 안길래와 이만득은 다림이 수술비 다 탔다며 울먹거립니다. 서강주는 의식을 찾자마자 안길래와 이만득, 고봉이에게 달려가 사죄하며 세탁소는 다 변제하겠다며 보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돈 삼십억은 어쩔 거냐며 겉으론 말도 하지 못하고 속으로 끙끙 앓던 세 사람은 서강주를 노려보기만 했습니다. 집에 돌아온 고봉이는 타버린 돈을 보며 속상해 어쩔 줄 모르는데요. 그때 백지연이 찾아와 자신이 맡긴 비싼 모피값은 안 받을 테니 보상금에서 빼달라고 했고 참고 있던 고봉이는 분노합니다.
고봉이는 안길래와 이만득에게 거기가 어디냐며 남은 가방 하나 가지러 가자고 조릅니다. 마침내 세 사람은 의학산으로 향했고 땅에 묻혀있던 칠십억 원어치 현금 가방을 파낸 덕에 이다림은 무사히 수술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연기를 마셔 입원한 서강주는 이다림이 수술한 사실을 알게 됐고 배혜자에게 이다림의 수술이 잘 된 거냐며 관심을 드러냅니다. 배혜자는 병문안이라도 가려고 하냐며 갔다간 맞아 죽는다고 말렸습니다. 배혜자는 아무리 세탁소를 돈으로 보상한다고 했어도 장사하는 사람들에겐 그게 보상이 될 수 없다며 사십 년 신용을 한순간에 제로 만든 셈이라고 말렸지만 서강주는 이다림 생각만 하며 퇴원은 바로 안 하냐고 묻습니다. 배혜자는 약물이 눈에 흡수되려면 몇 주가 걸리나 보더라고 알렸고 서강주는 곧바로 이다림의 병실을 찾아갔습니다. 눈을 붕대로 가리고 있는 이다림은 서강주가 차태용이라고 착각하는데요. 안 그래도 혼자 있기 싫었는데 안 보이니까 무섭다며 반겼습니다. 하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서강주에게 왜 말이 없냐고 물었고 대답 없이 가만히 손을 잡아오는 손길에 흐뭇해하며 오빠가 제일 먼저 보고 싶다고 밝힙니다. 이다림은 수술 받으면서 너무 무섭고 두려웠는데 잘 참고 잘했다고 칭찬해달라고 했고 서강주는 이다림의 머리를 말없이 쓰다듬었습니다. 이다림은 나 용감하지? 대견하지? 라고 물었고 서강주는 이다림의 이마에 입을 맞추고는 당황스러워하며 병실에서 도망치듯 나갑니다. 서강주는 이다림의 병실을 향해 잘했다며 축하한다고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다림은 서강주인 줄 모른 채 차태용이 하는 말로 착각하며 흐뭇한 미소를 짓습니다. 이다림의 눈수술은 성공적이었는데요. 붕대를 풀은 이다림은 고봉이를 알아보고는 오랜만이라고 인사해 감동하게 했습니다. 이다림이 앞을 보게 된 것을 알게 된 가족들은 눈물을 흘리며 기뻐합니다. 그 가운데 차태용은 처음 뵙겠다고 장난치며 태용 오빠라고 밝히는데요. 차태용의 얼굴을 처음 보는 이다림은 심장이 멎을 듯 놀라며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한편 가족들은 고봉이가 성공한 친구에게 팔억을 빌린 덕에 다림이가 수술을 받게 됐다는 걸 알게 됐고 우리한테 갚으라고 하는 거 아닐지를 걱정합니다. 안길래는 가증스럽게 다림이한테 축하한다고 해놓고 뒤에서 이렇게 말하냐며 너희들한테는 한 푼도 안 물려주겠다며 괘씸해했습니다. 고봉이는 지승돈에게 부탁을 하러 찾아갑니다. 딸이 최근 눈수술을 해서 앞을 보게 됐는데 그 돈을 네가 꿔준 것처럼 차용증을 써달라고 요구하는데요. 지승돈은 그 돈을 어디서 구했는데 자신한테 꾼 것처럼 꾸미냐고 묻습니다. 고봉이가 땅을 열심히 팠더니 나왔다며 입방정을 떠는데요. 아무리 농담처럼 한 얘기지만 돈을 훔쳐와 놓고 그런 사실을 숨기기는커녕 그대로 드러내는 게 너무 어이없습니다.
현재도 이다림에게 수술비를 지승돈 회장에게서 구한 거라고 거짓말을 해서 가짜 차용증까지 필요하게 된 건데 고봉이의 그 버릇이 또 나오네요. 한편 안길래와 이만득은 갑자기 많아진 돈을 마음대로 쓰지 못할 난관에 봉착하는데요. 거금을 마구 쓰다간 자금 출처를 의심받을 수 있다는 염려를 하다 이만득은 불현듯 이모림의 결혼식을 잘 이용하면 된다며 묘안을 떠올립니다. 서강주는 횡단보도에서 이다림을 마주쳤고 반가운 듯 바로 앞으로 다가갔지만 이다림은 서강주를 전혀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서강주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이다림은 미친놈을 다 본다며 도망칩니다. 서강주는 과거에 자신의 얼굴을 봤었는데 기억을 못하는 거냐며 잠시 실망하는 듯 했다. 이내 일부러 모르는 척을 하는 거 아니냐며 희망을 품습니다. 다음화 예고입니다. 이만득은 돈 세탁을 위해 이모림의 결혼식에 쓸 가짜 축의금을 준비합니다. 서강주는 자신을 알아보지 못하고 그냥 지나친 이다림을 계속 신경 쓰여 합니다. 고봉이는 불이 난 세탁소 리모델링을 마치고 다시 오픈을 했고 동네 주민들에게 음식을 나눠주며 홍보를 시작하는데요. 눈치 없는 서강주는 화분을 사들고 세탁소를 찾습니다. 이다림은 시력을 회복하고 일자리를 찾지만 번번이 구직에 실패합니다. 앞서 고봉이는 수술비가 어디서 났냐는 이다림의 질문에 지승돈 회장에게 빌렸다고 거짓말했었는데요. 언제 한번 인사를 가자는 이다림이 지승돈의 비서실에 취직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고봉이가 지승돈을 찾아가 가짜 차용증을 요구할 당시 비서를 구하지 못했다는 얘기를 했었는데요. 지승돈에게 고마운 마음을 품고 있는 이다림이 지승돈 회장의 비서실로 들어가 서강주와 또다시 엮이며 티격태격 로맨스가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영상을 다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